이벤트 아니라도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마우스가 자동 조준이라고요? 아니, 열심히 하는 거지, 열심히. You summon me. You. 따따따따따따따 따따. 어? 어? 잠깐만, 일로 왜 뛰니? 어? 어? 아까 비토리를 봤는데 비토리는 집착자잖아. 첫판이라서 잘 안 될지도. 아, 나 지금 키도 까먹겠어, 얘. 우리 설날을 오늘이래요. 까치까치 설날을 어저께고 우리 <laughs> 아니 뭐요, 내가 뭐 했다고. 아니 발자국 나, 아니 어쩔 수 없어. 아니 잘할 것 같은데? 따! 후, 찔러버리겠어. 널 찔러버릴 거야. 맞고 한 대. 좀만 거리 좀 좁히죠. 오, 타임 잘 잡았는데? 나쁘지 않은 교환이야. 나이스. 좋습니다. 돌! 완전 공속운영이라 가지고 큐브 되게 빨리 잡았네. 아주 좋아요. 여기다. 돌리다 뺐다고? 아, 이건 제프네 그러면? 이거 살짝 수비하면 되겠다. 맞아, 저 발전기 막으러 못 갑니다. 갈 수가 없어요. 다시 거리 주고. 교차이라고 사운드 일단 내는 건데.
오! 잘 구했는데? 공격 4. 원감까지. 한 대만 칠까? 공격 어차피 4니까 한 대만 칠게요. 이렇게 모르게 그냥 공속인 거. 지금 상황이 좋아가지고. 뭐야. 밀자. 나이스. 너무 좋은데? 아니, 발전기 너무 빨라요. 좋습니다. 1, 2, 3, 5. 아, 좋아. 상황은 상당히 좋아. 아, 원감을 지금 두 번 터뜨렸는데 발전이 두 개 돌아왔네? 아, 세 번 터뜨렸구나. 오우, 너무 빠른데? 이제 뭐 다 부상 상태. 잡았다. 어허. 1, 2, 3. 마지막 자리난데. 락걸 자리나 같은 경우에는 일로 갔으려나? 저 있다. 피자국. 쭉 뛰었어요. 크로댓. 한 대. 오! 잡을 수 있겠는데 그래도.
<laughs> 뭐야! Fake! 야, fake 좋은데. 좋았어요. 아, 이거 fake 나 생각도 못했다. 바로 들어온 거구나. 뭐야? Nice. 발작이 너무 빠른데요? 이거? Nice. 공속이라 가지고 바로 다음 타격이 나왔고, 일단 이게 공속 8입니다. 공속 8의 힘은 어마무시해요. 와, 발작이 3개 돌아갔다.
Oh, please, no tears.
너무 빡센데?
They are a waste of good suffering.
개인전은 강해지지만 어느 부분에서 개인전 퍽을 하나를 낀 거를 감당해야 됩니다. 까마귀. 자리나 좀 치던데 아주 힘들 것 같아요. 구두. 1, 2, 1, 2, 3.
Oh no, don't do that.
아이! 잘하네, 자리나. 그래도 움직임 자체도 괜찮아요. 자리나 잘하네. Don't do that.
I must be going now.
일단은 량팬님은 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뭐 그거는 당연하지. 살려드리고. 보자. 그 대신 빅토리오 어디갔어? 잘생긴 빅토리오. 이쯤에 있었는데? 사운드 들어요.
아니 빅토리 어디 갔어? 그래 가자. 가봅시다. 1, 2, 3. Oh my god. 이게 왜 내려가냐? 탈출철 3개다. 오케이 nice. 아하. 가게 둡시다. 예, 가게 해줍시다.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할게요. 클로뎃은
Oh, please, no tears.
제가 남편분이시니까, 예, 그래도 뭐 재밌게 플레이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ey are a waste of good suffering.
상대강 있구나. One, two. 반대지. 원래 고민을 하지 않았지만, 어쩔 때 고민 한 번은 한다, 자비를 준다라는 것 자체가 또 멋이지 않을까요? 아니 무슨 터널링입니까? 그만큼 잘한다는 거지. 저는 살려 보내드린다는 거지. 어? 뭐야? <laughs> 진짜 어디 갔는데? 근데 저는 살려 보내드리려고 하는 건데 마우스가 이상해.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마우스가 이게 자동으로 움직여요. 나의 그 인격과는 상관 다르게. 까마귀요?
You summoned me.
설마.
I came.
아, 이거 진짜 좋네 이거는. <laughs> 아니 사실 살려 보내드리려고 했습니다. 살려 보내드리려고 한 거예요. 아니 난 그러니까 아까 살려 보내드리려고. 아, 저 일부러 살려 보내드리려고 한 겁니다. 자비지. 아, 참깨님 오랜만에 시청하러 와주셔서 자비.
<laughs> 아니요, 나 까마귀 못 봤는데. 까마귀 봤어요, 여러분? 아, 몰라 나도. 67,000, 19,000, 15,000, 14,000, 40,799로 수도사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데자뷰 진짜 빠르긴 하다. 오케이, 렛츠. 어우, 발전 진짜 빠르긴 했어요, 확실히. 거기 클로드시 단일로 엄청 빨리 커팅. 아, 회복력. 와, 회복력 데자뷰구나. 빡세죠 이거. 좋았습니다. 아무튼 발전기가 4개나 돌아가는 그 정도의 이제 최고의 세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GG. 양펜큐 모두 탈출. 이것도 어렵거든 요즘에. 오르몬드는 불리합니다 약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나도 량팬분 한 두 분 정도 매칭되면 좀 힘들어. 잘하시는 분들. 여기가 좀 더 이쁜데? 캐릭터 이쁘다는 게 아니라 루트요, 루트. 어? 클로델 룩이 림스님 룩인데? 팬이신가? 저 림스님 되게 좋아합니다. 되게 젠틀하게 방송하시고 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저는 또 젠틀하진 않으니까. 저는 그냥 용병입니다. 맞다. 저는 젠틀한 스타일이 아니라 약간 광대 같은 느낌이라, 약간 로키 같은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아, 빡세네. 아, 엄마! 아, 엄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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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세상에. 아, 엄마. 아, 진짜. 자, 끝나고 티켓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뭐야, 이 사람들은 진짜. 진짜 구렸다, 능력. <laughs> 아니, 진짜 쓰레기다, 능력. 와. 어떻게 능력이, 이게 능력입니까?
때려지지가 않아! 야, 진짜 이게 아니 걸려요 몸이. 아 진짜 능력 진짜 씨. 야, 어떻게 능력이 이게 뭐냐 이게. 반대로? 아 뭐야 반대로 왔어? 하... 오라가 계속 보이는 것까지는 좋네. 이거 상당히 괜찮아. 누구죠? 요즘 윤진이가 좀 인기 많아. 털리 한번 할게요. 스태틱! 바로 옆에 루인이 있어도 부수지 않는 패기. 진짜 몽키디 루피도 울고 감. 터닝에서 이건 잡아야 된다. 진짜 샹크스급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이거 그냥 상당히 여기 이발전기만 루인으로 살짝 깎다가 수비하면 끝이거든요. 다시 잡진 않네 또. 혼자로는 안 될 건데. 저 안에 들어가 버렸다고? 1번. 수비 잘했다.
어? 야, 와, 뭐야. 아, 진짜. 어? 진짜 이 판 뭐 이상하다. 길막으로 못 구하게 했고, 이제 깜상 있습니다. 깜상으로 살짝 흔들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 발전기가 조금 마음에 들지가 않네. 두 개는 뭉쳤는데. 아, 닥터 빡세다. 아무튼 닥터는 좀 뭔가 바뀌어야 될 게 있어. 바뀌어야 할 게 있어요. 안 돼? 안 될 건데. 이런 구간은 좋아. 근데 유사 판단 구간 너무 약해. 최대한 땡겨서 걸어야 돼요. 동선상. 하나를 같이 돌릴 거고 깜상으로 빵빵빵빵 차야 됩니다. 와, 실화냐? 생각 잘해보자. 한 번에 둘 다 잡을 수 있다. 동선 낭비됐고 저 친구 하는 건데 여기서 사운드만 살짝 내면 뺄 거거든요. 뭐 하는 거 안 된다. 안 돼. 바로 옮겨. 오케이, 컷. 나이스. 컷.
구출 못하게 막아버리자고 일단. 3단계 만들면 되거든요. 그러면 구출 자체가 안 돼요. 잡혔다. 끝났다. 게임. 아, 질 뻔했잖아. 마무리! 역전! 아, 잘했다. 판단 너무 잘했다 이거. 맨 끝에 양쪽 그 탈출구 견제에다가 갈고리 견제 3개를 동시에 다 했는데 거기서 그 1초 2초 그 하나 때문에 올킬이 나오네. 나이스. 질 뻔했다. 마무리. 이 자식이 진짜. 아니 왜 이게 견제단인데. 어우 씨. 자, 좋았습니다. GG. Good job. 유아. 와, 킬러 해보신 분들은 아는데 맨 끝에 나 판단 너무 잘했지 않아? 그 맨 끝에 판단 그 하나 때문에 3kill 바로 했어. 아니었으면 1kill이었어. 와. 샷. 자, 31,000, 3만, 26,000, 23,000, 39,633으로 전국 all kill 만들어냈습니다. 좋았습니다. 이제 3퍽으로 하는 티켓 챌린지였고요. 처음에 파멸이 터지지 않아가지고 좀 운영이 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깜짝으로 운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발전기가 그냥 돌아가 버렸고, 어떻게 보면 루인 단일 운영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GG.